공지사항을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87회차 자동용지 삼각 패턴 예상수 찾기 자동용지 짧고 굵게 번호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987회차의 삼각 패턴 숫자는 9번이 되겠습니다. 9번 삼각 패턴 숫자 9번이 되겠고요. 제외수로는 여기 보시면 21번, 29번, 29, 25번, 역삼각수 6번, 한 칸 건너수, 이렇게 연번수, 일자수, 니은자, 기역자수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실제 다 자동 용지에서 나온 숫자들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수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역삼각수, 한 칸 건너수 이런 숫자들이 어떤 숫자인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한번 잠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 회차 실제로 나온 종이들이죠. 뭐 일자수, 일자로 이렇게 나온 숫자들 15번, 뭐 일자수 2번, 한 칸 건너수 2번이 한 칸 건너수죠. 2번. 그리고 여기도 7번이 한 칸 건너수. 여기 보면 25번, 26번, 27번 여기는 연번수가 되겠습니다. 연번수는 3수 중에 한 수, 요 안에서 한 수 정도 나올 확률이 높다는 점. 그리고 일자수 이렇게 역삼각수 여기 보시면 6번이 역삼각수로 이렇게 나온 숫자들, 이 숫자들은 제외수로 가져가는 번호들입니다. 그리고 니은자수 8번이 니은자로 이렇게 누워있는 숫자, 아니면 반대로 기역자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40번, 36번, 뭐 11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숫자들, 기역자수 그리고 니은자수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는 대각수 있죠. 대각수 대각수, 그리고 동일 끝수도 있고요. 이렇게 5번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끝수가 같은 경우에 중간에 있는 번호 나올 확률이 높다는 점, 그리고 맨 첫 자리에 두 자리 숫자, 자기 자리가 아닌 맨 앞에 뭐 30번대가 오든 40번대가 오든 20번대가 오든 이 번호들은 제외가 될 확률들이 높다는 점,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제일 중요한 삼각 패턴수, 삼각수는 당첨이 아주 높다는 점, 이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번 회차에는 9번이 삼각수가 되겠죠. 삼각수. 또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종이도 15번, 16번, 17번이 이렇게 연번수, 이렇게 연번수가 있고요. 여기서 맨 앞자리 아닌 뭐 중간 숫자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자수, 한 칸 건너수 여기 다 모여 있죠. 23번 여기 제외, 23번 제외수, 맨 앞자리 자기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 23번 여기 와 있는 번호 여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23번, 이번에 20번대가 제외수가 좀 많네요. 20번대가 또 전멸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20번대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 볼 수 있겠고요. 30 삼각 패턴 이번에 보시면 파란 숫자들 유심히 한번 잘 보시고요. 그리고 초록색 번호 두 번째로 강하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 친 번호들은 동일수 같은 번호들 17번, 17번, 3번, 34번 같은 숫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부분이고요. 파란 숫자들 위주로 먼저 이렇게 해서 초록색 숫자와 이렇게 조합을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각 패턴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당첨번호는 위쪽으로 이쪽에서 많이 출연한다는 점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987회차 짧고 굵게 번호 알려드렸고요. 조합 잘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